자, 안녕. 여러분은 이것을 아십니까? 지금 하고 있는 게임이요. 이건 얼음땡 온라인이라고 하는데요. 오늘 저의 많은 코인으로 뽑기를 연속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당장 상점에 들어가서 일반으로 3000 코인 걸로 계속 뽑아볼게요. 첫 번째, 출발! 아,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. 빠르게 해볼게요. 좀 머리카락이 나왔으면 좋겠는데. 아, 머리카락이 나오긴 했는데 좀, 어머, 왜 이러셨지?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왔네요. 저는 제 원래 이 다운 머리 예쁘고 이런 머리가 나왔어요. <laughs> 그래도 한 번 더 뽑아봐야죠. 코스튬 상자. 계속 뽑습니다. 제발 머리카락 예쁜 거. 아, 네. 아, 그래도 악세머리가 제가 원하는 머리띠 같은 게 나왔거든요. 저는 청순이 얼굴이 너무 예뻐요.
아, 이 모션 마음에 안 든다. 한 판 할 거예요? 어? 이게 뭐지? 퀵 매치라고 새로 생겼는데 한번 해볼게요. 이게 뭘까? 아, 랜덤으로 나오는 거네요, 모드가. 이거 꿀팁이 숨어야 돼요. 저는 여기 굴 속에 많이 숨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해도 다 보이더라고요, 가끔. 이렇게 안 보이더라고요. 아, 그냥 도망이나 다녀야지. 아, 어떡해! 아, 갇혔어요. 구해주세요. 진짜 아무도 못 구해주시나 봐요. 와, 아까 그분 진짜 잘하신다. 이안, 딱 좋아. 앞에서 살짝밖에 안 보이고 이렇게 보면 감쪽 같아요.
설마, 설마. 이걸 잡겠어요? 설마요. 아! 구해주세요. 지도를 보면 여기 한 곳에 몰려있는 분들이 다 갇혀있는 거고. 구해주세요. 자, 여러분, 오늘은 이 정도만 할 거고요. 그럼 안녕.